말 타고 총 쏘는 게임 하이가드 출시했죠. 무료 게임이라서 냉큼 해봤습니다. 제가 또 에프피에스 게임 더럽게 못하지 않습니까? 간만에 마우스 잡고 게임하니까 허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. 타이탄폴 에이펙스 레전드 제작진이 참여했다는 말로 어그로를 좀 끌었던 게임이죠. 전 특히나 트레일러 영상에서 말 타고 다니는 게 너무 인상적이었으나 게임은 그냥 딱 봐도 재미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. 그리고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콩코드 이 점 영이 제목을 하이가드로 바꿔서 냈다는 말도 있고 콩코드 제작진들도 참여했다는 말도 있고 루머인지 부끄러워서 숨기는 건지 모르겠지만 말들이 많더라고요. 물론 누가 만들었든지 간에 재미만 있으면 되는 거지만 그냥 전 게임의 분위기나 캐릭터에서 느껴지는 무언가들 이런 걸 보면 사실 콩코드 느낌이 조금 난다고는 생각했어요. 최대한 자제하고 타협하면서 만든 캐릭터 외모 같다고 느꼈거든요. 그래도 바즈 같은 캐릭터 하나 정도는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정확하게 밝혀진 건 없고 소문은 소문일 뿐이죠. 일단 저희처럼 밥만 먹고 게임만 하는 아재들은 사실 트레일러만 딱 봐도 거의 알거든요. 물론 예외도 가끔 있지만 <laughs> 일단은 어제 오전부터 계속 코드베인 투를 한다고 저녁에 좀 늦게 시작했는데 그때 설치하려고 보니까 평가가 이미 개작살 나 있더라고요. 아, 역시나 그런 건가 싶긴 했지만 그래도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. 시작부터 제 기준 빡치는 점은 훈련 모드, 즉 튜토리얼, 이게 스킵이 안 된다는 겁니다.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무조건 클리어 해야지만 본 게임을 시작할 수 있어요. 십오 분 가까이 표적에 대고 총 쏘고 개뻔한 조작감 배우는 매우 매우 지루한 짓을 해야 돼서 솔직히 여기서 중도 하차할까 심각하게 고민을 했습니다. 그래도 힘들게 마무리 짓고 본 게임인 습격 모드를 몇 판 플레이 해봤는데요. 결론부터 말하자면 스팀 평가가 왜 부정적 평가인지 알겠더라고요. 그래도 장점이 있긴 있었습니다. 물론 전체적으로 많이 아쉬웠긴 했지만요. 일단 장점은 말 타고 다닐 수 있어서 매우 시원했어요. 이건 나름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일 인칭 시점이지만 게임이 약간 롤 같은 느낌을 주는 엠오비에이 장르를 좀 섞었다는 점도 나쁘진 않았습니다. 다만 이게 삼 대 삼이고 이런 장르를 위해서 기지는 한정적인 크기인데 맵 자체는 상당히 넓기 때문에 이 넓은 맵에서 오로지 여섯 명만 뛰어다니기 때문에 좀 뻘짓하는데 보내는 시간이 많은 것 같고 에프피에스 게임이라서 기본적으로 속도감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지루하게 전개됩니다. 에프피에스 게임을 진짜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, 진짜 고인물 유저들끼리만 모여서 한다면 또 다른 평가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냥 라이트한 유저, 저처럼 이런 게임을 잘 못하는 유저, 이런 일반 유저들 입장에서는 에프피에스 게임은 그냥 가볍게 한 판 한 판 빠르게 즐길 수 있어야 하는데 이건 한 판이 좀 길기도 하고 긴 걸 떠나서 맵도 넓고 싸워야 하는 지역은 엄청 한정적인데 내가 싸워야 할 적은 딱 세 명밖에 없기 때문에 어디서 이 게임의 재미를 찾아야 되는지 알 수 없었어요. 그나마 무료 게임이니까 리뷰 보는 거 보다야 직접 찍먹을 해볼 수 있다는 장점이야 있겠지만 아 글쎄요. 저 같은 사람 기준으로 콩코드 캐릭터만 정상적이었다면 콩코드가 단순하고 막 갈겨도 돼서 차라리 더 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. 아니다. 그래도 이렇게 약간 독특한 맛이 있는 게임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여튼 에이펙스 레전드 타이탄폴 제작진이 만들었다고 하기엔 그냥 그 회사에 잠시 취직한 적이 있었던 사람들이 만든 게 아닌가 싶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그리고 제 컴퓨터 사양 기준으로 포케이 풀옵으로 플레이했는데 저는 어드벤처, 알피지 뭐 이런 장르의 게임을 주로 하니까 그냥 플레이하는 데는 별 지장이 없었지만 에프피에스 게임 같은 경우에는 큐에이치디나 풀에이치디로 낮추고 프레임을 백오십 이상으로 맞춰서 플레이하는 경우가 더 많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다른 평가들을 보면 최적화가 상당히 안 좋다는 평들도 많았습니다. 이 점은 좀 참고해 주시고요. 여튼 제가 잘 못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제가 플레이하기엔 아쉬운 부분이 상당히 많은 게임이었기 때문에 무료 게임임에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기에는 쉽지 않은 게임이긴 합니다. 이렇게 이십육 년의 스타트는 좀 좋지 않았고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